와, 12월 달인데도 표고가 나고 있어요. 와, 신기합니다, 이거. 이게 가을에 이 나무가 안 났거든요. 와, 이거 보십시오. 야, 이거 이렇게 많이 났어요. 아, 이 나무 안 나가지고 그냥 세워놨다가 다시 눕혀놨는데, 와, 12월 달이 아니지, 거의 10월, 11월, 거의 11월 말인데 다른 거는 다 말랐는데, 야, 이 진짜 이렇게 막 나고 있네요. 와, 끝내준다 진짜. 추워서 얼었을 건데 이게 안 얼고 이렇게 잘 올라왔네요. 와, 이거 엄청 큽니다. 얼었는데 표고가, 와, 다 대박 신기하네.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 봤거든요. 근데 여기 딱 이렇게 잘 나고 있더라고요. 촤, 이렇게. 와, 라면 끓여 먹어야겠다. 대박입니다. 요새 날씨가 이상하니까 막 얘네들도 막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야, 이 나무 이거 무거워서 옮기지도 못하고 그냥 잘라가지고 그냥 숲속에 이렇게 놔뒀는데, 11월 오늘이 27일인가? 아, 날짜 가는 것도 몰라요. 아, 대박. 여기 밑에 이쪽으로 큰 엄나무가 있어요. 엄나무가 있어갖고 엄나무들이 엄청 많이 이렇게 숲에 자동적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엄나무들이 하나, 둘, 셋, 이거 심은 것도 아닌데 자동적으로 나가지고 저 앞에도 있고요. 여기도 있고, 와. 여기도 있고, 저 앞에도 있고, 이렇게. 아, 자, 자연에서 나는 건데 이거 가시가 많네요. 원래 가시가 없어야 되는데. 여기는 자연으로 발화돼 가지고 이렇게 엄나무들이 크고 있습니다. 와, 버섯 대박 진짜.